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제발 제발 제발. 아, 깼어. Admin 팩 나 몇 개 있지? 오늘은 그로우 어 가든을 할 거고요. 그거에서 새해 업데이트를 볼 거예요. 2026년 새해 업데이트라고 잔델이 다음 업데이트에 공지를 올렸습니다. 다음 업데이트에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거 기념으로 제가 유튜브 채널에다 사진을 바꿔놨어요. 후후, 드디어 새해야. 너무 벌써 난 또 나이를 먹었어. 안 돼. 이 하나의 날, 아, 잔델은 이 오로라 날씨가 좋나봐요. 오로라 근데 솔직히 예쁘긴 해. 예쁘긴 하잖아. 봐봐. 예쁘잖아, 이건 솔직히. 와, 이거 계속 보고 싶어, 나도. 계속 못 보나? 어쨌든 다음 업데이트가 기대하는데 제발 빨리 업데이트 했으면 좋겠다. 아니, 잔델씨 그건 알겠는데 이거 안 뿌려요? 나 이것만 얻으면은 크리스마스 완벽한데. 아, 아쉬웠다. 일단 랩 업 한번 사주고. Boost boost boost. 오케이. Jingle bell, jingle bell. 뭐야? 마테오 러닝? 오, 야, 색깔 왜 이래? 색깔 왜 이래? 오! 방금 뭐야? 방금 엄청난 meteor가 떨어졌는데? 야, 레전드. 방금 meteor가 떨어졌어. 야, 이걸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와, 야, 이거, 오, 됐다. 오.
横顔そのまつげをずっと。
見ていたんだよ。さよなら僕のベイベー。いつかは君を忘れる。すぐに夜が明けるよ。どうか泣かないでおくれよ。
피디님, 여기서 사요나라 한 번 더, 피디님, 사요나라 노래 한 번 더 합시다. 어? 뭐야? 어? 방금 여기 또 있었는데? 응? 띵띵띵. 이게 뭐지? 마테오 러니? 불길한데? 온다! 마테오, 마테오. 마테오와 점점 가까워진다. 뭐냐, 진짜. 아, 또 둥칙, 탁칙, 둥칙, 탁칙, 둥칙, 탁칙이야? 와, 빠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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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디. 어허. 아니, 여기 못 가? 어. 오야, 이거 발판 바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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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Admin pack 10개다. Admin pack이 10개. 가보자. 가자. 한번 가보는 거야. 가자. 저기요. 가자. 응? 아니, 예? 예? 또?
또? 응? 어라? 누구, 누구, 누구. 오, 나이스. 나쁘진 않아. 누구, 누구. 아, 너무 나빠. 일단 너무 나빠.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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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오, 나쁘지 않아. Prismatic 확률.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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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오, 이건 완전 안 나쁜데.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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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됐다. 다 깠다. 나쁘진 않은데. 예. 어? 설마 또? 땡, meteor shower다. 아니, 저기요, 잔넬씨 여기 부술 생각이에요? 아니, 뭔 2026년이 곧 다가오는데 그 이벤트를 기념으로 왜 자꾸 meteor shower랑 외계인을 가져와요? 납치하려고 그래요? 어, 이것 봐라, 이것 봐라. 우리 납치하려고 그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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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잔들, 너 좀 수상해. 너 우리 새해 업데이트 하는데, 아니, 2026년이 되는데 그 기념으로 이벤트 제대로 안 하고, 멸망시키려고 해, 이 땅을. 안 되지, 안 되지. 근데 잔들씨, 혹시 이건 안 뿌리시나요? 이거 안 뿌리세요? 저 이거 로벅스 없어서 못 사는데. 얘네들은 샀긴 했는데 얘는 로벅스가 없는데. 오. 저기요, 사주세요. 잔들씨, restock 해줘요. 검이다, 검, 검, 검. 검 뽑아야 돼. 이거 색깔이 왜 이래? 어쨌든 간에 그냥 뽑아. 가자, 가자, 가자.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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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돌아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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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온다. 이벤트가 끝나고 있어. 검을 빨리 뽑아. 으아. 오, 거의 다 뽑았는데. 거의 다, 오케이, 뽑았다. 뽑았고. 안 돼, 레스터. 오, 엘더! 나쁘잖아.
Classy, classy? 아닌가? 어쨌든 간에, 오, 오야, 잔데리의 오랜만에 명상이다. 어? Around the sky, always in the sky. It's rain, it's liberal, lollipop, Marcos Creek, Taco. 아, 여기서 이벤트 그거 볼 수 있구나, 뭔지. 여러분, 그치? 여기 보이시죠? 이제 곧 새해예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이시죠? 2026년이에요. 2026년. 그리고 몇 일이냐면 1월 4일 오전 3시. 와, 레전드다. 약간의 egg를 줬다. 약간의 egg가 아닌데, 이 정도는? 약간의 맛없는 egg인데. 어디 베이드 스프링클러. 믿음토이는 요즘에 잘 안 사는데. 믿음토이는 타고. 이렇게 주고. 오, cleaning pet shard restock 4개? 4개인가? 3개인데? 마스터, 오! 야, 마스터. 갓들리는 먹어줘야지. 베니지는 안 먹어. 예티나 먹어. Watering can? Watering can 사야 돼. Watering can은 사야 되고. 우와, 잠깐만. 이거 뭐야. 오, 비상.
Admin pack, admin pack, yummy. 에이, 파도가 왜 와? 에이, 에이, 오, 에, 에, 아, 푸팍. Under the sea, under the sea. Best red summer, fast enough after the free. 오, 오, 땅이 갈라졌어. 오프, 오프. 땅이 갈라졌어. 오, 호호. 오호호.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그럼 안녕. 우후, 뱅글뱅글 돌아가는 짱구의 하루.